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2월 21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 며칠 전 소식 이어서 계속해서 이번 7월 초에 진행될 갤럭시 언팩을 통해 발표될 갤럭시 폴더블 제품에 관하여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그 전에 먼저 갤럭시 링에 관한 내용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번 갤럭시 링 같은 경우 티타늄을 포함해 여러 소재들로 옵션에 따라 선택을 할 수 있고, 이번 하반기 갤럭시 Z플립6, 폴드6와 함께 발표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국내 매체 전자신문을 통해 보도된 내용에 의하면 실제로 삼성은 이번 언팩을 통해 이번 7월 초에 발표할 것이라고 하며, 현재 프로토타입 생산 단계로 대량 생산 단계는 이번 2분기에 들어갈 것이며, 사이즈는 대략 8가지의 사이즈로 평균 사이즈로 해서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갤럭시 링에서는 NFC 컨트롤러를 포함해 심박수 측정 등을 내장하고 비접촉 결제까지 가능한 새로운 웨어러블 폼 팩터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보도가 되었고, 이를 통해 어쩌면 국내에서 티머니 교통카드로도 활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이어서 이번 갤럭시 Z 폴드 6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먼저 이전의 특허 내용 기반으로 해서 엑슬릭스7을 통해 갤럭시 Z 폴드 6 예상 렌더링이 공개가 됐었는데, 가로 길이가 구글의 폴더블인 구글 픽셀 폴드처럼 굉장히 넓고 사실상 이런 디자인을 채택할 경우 내부 화면에서 활용성이 이전보다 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이에 대한 추가적인 내용이 언급되었습니다. 먼저 IT울추가 아이스유니버스에 의하면 이번 갤럭시 Z 폴드 6 같은 경우 기존에 공개됐던 특허 렌더링만큼 가로 길이가 엄청 넓지는 않지만 상대적으로 적당히 넓어졌고, 화면의 곡률, 그러니까 모서리 각도 기존 폴드5처럼 라운드가 져있는 형태가 아닌 정사각형에 가깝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S24 울트라처럼 완전 직각은 아니고 모서리 각도는 현재 보이는 사진에서 보이는 중국 스마트폰 누비아 G60 울트라와 비슷한 각으로 아주 살짝만 라운드가 져있는 형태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테두리 같은 경우 이번 S24 울트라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가져가지 않고 누비아 G60 울트라처럼, 그리고 Z 폴드 5처럼 플랫한 테두리를 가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Z 폴드 6는 기존 리모컨 크기의 디자인을 가지지 않고 가로 길이의 변화는 확실히 있으며, 이제는 전반적으로 펼쳐서 봤을 때 세로 길이가 넓은 직사각형보단 정사각형에 가까운 느낌이 날 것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Z 폴드 6의 두께 같은 경우 11에서 12mm 내외로 책정되어 굉장히 얇게 나올 것이라고 전해드렸었는데, 현재 언급된 내용에 의하면 Z 폴드 6의 정확한 두께는 11mm 정도로 기존 13.4mm 두께를 가졌던 Z 폴드 5보다 더 얇아졌으며 이제는 거의 바 형태 스마트폰과 가까운 느낌이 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